제5조 의사, 치과의사 및 한의사 면허. 제1항 의사, 치과의사 또는 한의사가 되려는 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격을 가진 자로서 제9조에 따른 의사, 치과의사 또는 한의사 국가시험에 합격한 후 보건복지부 장관의 면허를 받아야 한다. 1. 고등교육법 제11조의 2에 따른 인정기관의 인증을 받은 의학, 치의학 또는 한의학을 전공하는 대학을 졸업하고 의학사, 치의학사 또는 한의학사 학위를 받은 자. 2. 평가인증기구의 인증을 받은 의학, 치의학 또는 한의학을 전공하는 전문대학원을 졸업하고 석사학위 또는 박사학위를 받은 자. 3. 외국의 제1호나 제2호에 해당하는 학교를 졸업하고 외국의 의사, 치과의사 또는 한의사 면허를 받은 자로서 제9조에 따른 예비시험에 합격한 자.